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치즈입니다. 오늘은 오늘이 몇 일이죠? 8월 16일 오늘 화요일날 제가 갖고 왔습니다. 서버 주소를. 제 유튜브를 보고 개빡친 맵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서 서버 주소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거기에서 가져왔는데 이거 아직 안 됩니다. 제가 일단 보여주겠습니다. 일단 영어입니다. 영어 X S 그 다음에는 하겠습니다. 이거 그 다음에는 1. 이건가 아닌데. 네, 이거 B B B B S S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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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또 뭐였지? 이거 됐습니다. 여기에 그냥 이렇게 서버 추가, 이게 서바이벌입니다. 일단 이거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도 돼요. 그냥 나갔다가 나가면은 생깁니다. 또 알겠죠? 네. 자, 나가고 나가고 아, 튕겼어. 네, 이렇게 튕길 때가 있는데 한 개 만들었잖아요. 근데 이게 안 터지잖아요. 이거 초록색이 아니잖아요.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깔다가 다시 올까요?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봐봐요. 서버 위치 확인 중 들어가 있잖아요. 이렇게 계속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치료가 있으면 거의 안 되는 확률. 제가 다른 거, 제가 0.15.0을 깔았다 올게요. 알겠죠? 네, 이렇게 했는데요. 안 됐습니다. 그쵸? 안 됐습니다. 지금 안 됐는데 0.15.0인데 안 됐습니다.
그리고 0.14.0을 다시 바꿨습니다. 네, 다시 바꿨습니다. 여기 다시 바꿨죠? 안 돼서 다시 바꿨습니다. 아, 나 진짜 이 제작자 뭐야. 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다른 분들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친한 분들만. 저와 친한 분들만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